왔다. 왔어, 또 왔어. 오케이. 왔다. 하나, 둘, 셋, 넷, 네 마리. 아, 딴 데 가야겠다. 딴 데 가야 되겠다. 아씨. 솔직히 좀 무섭네. 으스스하네. 아, 용암포에서 하려고 했는데, 아, 그, 불빛이 없는 곳에 조금 무섭더라고요. 무서워서 지금 여기, 그, 입암 방파제로 왔어요. 고성이 예전부터 음, 음, 그, 으스스하고 음산하고 이게 좀 유명하거든. 이게, 그, 뭐고, 미신도 많고. 다음 샷으로 먼저 시작해 보겠습니다. 디오디오 내추럴 에기로, 수평 에기로 먼저. 저 앞쪽으로 해갖고 줄이 있네. 어, 요 앞에 갑오징어 새끼가, 무늬오징어 새끼가 한 마리 떠있네. 두 마리 떠있다. 요만한 것들. 어? 어디 갔겠노? 어, 씨, 한눈 파는 사이에. 요, 요 앞에 있었는데? 오늘은 오징어, 갑오징어를 기다릴 게 아니라 내가 찾아 나서야 되겠다. 이동하자. 기다려서 안 나오면은 찾아 나서야지. 덕명 한번 가보고 사람 많으면 바로 팔포로 빠, 그, 뭐지고, 삼천포로 바로 빠져버려야 되겠어요. 사람 엄청 많은 것 같아. 빠꾸. 어허, 줄이 와 일로. 여기 보니까, 오, 먹물이 생각보다 많이 생겼는데. 생각보다 지금 여기에 먹물 자국이 많아요. 이 앞에 줄이 이리 있어가지고, 이 줄을 잡으면은 이 줄을 이리, 이리 땡겨가지고, 땡겨가지고, 이거 갑오징어 올려야 될 것 같아.
어, 밝다. 어. 여기 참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다. 갑오징어 잡았대요? 아직 못 잡았대요. 잡아줬대요. <laughs> 노력해 보겠습니다. 예. 갑오징어 얼굴 보고 싶어요. 어, 혹시 그, 어, 어, 빤다, 빤다, 빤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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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다, 갑오징어 왔다. 왔어. 왔다, 왔다, 왔다. 어, 갑오징어 왔다. 오케이. 오케이, 한 마리 왔어. 에? 이거 <laughs> 너무 높은데? 아, 그렇게 크지가 않아서 드롭봉 가능하네. 괜찮네. 아, 사이즈가 근데 너무 작다. 그죠? 먹물, 먹물 싸라. 먹으라, 좀. 갑오징어. 갑오징어야, 안녕. 갑오징어가 오늘 거는 그렇게 크지가 않네요. 어. 그렇게 크지가 않네. 그러면은 갑오징어 진짜 못되게 생겼어. 미안하다. 짤! 살짝 살짝 가져가려고 하는 그런 입질이었는데 내가 살짝 당기니까 쭉 가져가더라고. 나는 천상 삼천포에 있어야 되는가 봐. 딴 데 가면 안 되는가 봐. 아, 갑오징어 액션 천천히. 저는 액션 어차피 그러니까 이게 액션 액션이라고 생각은 둘째 문제고, 저 같은 경우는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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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이렇게 해봐요. 까딱까딱 조금씩. 그러면서 끌어오고, 갑오징어가 올라탔는지 안 탔는지 무게감 보려고 살짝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근데 이게 뭐 액션으로 바로 연결이 되니까 갑오징어가 어 보면은 액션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올라탔는지 안 탔는지 무게감 찾는 게 더 중요해. 그렇기 때문에 살짝 들었다만 나와도 이게 액션으로 들어가는 거니까 딱히 뭐 액션을 주려고 하지 않아도 됩니다. 죄수.
뭐, 다른 분도 저기 어디고 수평선에 그 앞에 가고 오늘 낮에만 네 마리 뽑으셨대. 저녁에는 왔다. 왔어, 또 왔어. 오케이. 왔다. <laughs>
나는 그리고
쭉쭉 찬다, 쭉쭉 차. 오.
야, 뭔가 많이 뜬 게 있다. 라인이다.
자, 한 마리 더. 아, 너무 무겁다. 어, 어, 너무 무거, 너무 높아서. 너무 무겁다. 와, 이건 사이즈 좋다. 아, 이거는 사이즈 좋다. 야, 이건 사이즈 좋다. 그죠? 두 마리.
왔다.
왔다. 오. 오.
하나 왔다.
오. 형님 이쪽으로 와갖고 뽑아야 될 건데. 네, 이쪽으로 비켜줄게요. 어, 토쌤 한 마리 왔어.
많이 졌다.
오, 먹물 쏘은 거 봐라. 오, 토쌤 한 마리 왔어. 아, 욕지도 사랑님, 어서오세요. 오, 잘 나온다. 숯불 잠그고. 오케이. 크다, 크다. 오, 부르신다. 제, 제. 형님, 올해 첫? 갑오징어?
어, 역시, 여대 얘기 잘 타네.
아, 형님, 형님도 디오디오.
어, 여기 잘 타네.
아, 맞다. 내가 아까 한, 한 개 줬지. 고추장. 아, 한 마리 또 왔어요.
나 낚시하기 더 편식인데 계속.
예?
줄이 계속 안으로 들어오나?
어.
아이,
어, 나 왔다. 어, 물고 있다. 물고 있다. 뭐야, 뭐야? 뭐고, 이거? 나 이때까지 <laughs> 저거 하고 있었는데, 물고 있다. 어, 뭐고, 이거? 낚싯대 가만히 놔두고 있었는데. 어, 씨. 뭐야, 이거? 아니, 딴짓 하고 있었는데. <laughs> 아니, 저, <laughs> 아니, 낚싯대 놔두고, 아니, 잠깐 요 형님 거 담아주고 그렇게 있는데 이게 물고 있었어.
따뜻하게
제가 구두 설명으로 잘 못하겠어요. 구두 설명을 잘 못하겠으니까 위치를 찍어 드릴게요. 보시면은 요쪽에 있어요, 제가 지금. 하나, 둘, 셋, 넷, 네 마리. 자, 여기까지 하고 들어가 볼게요. <laughs> 헛생하기 싫은가 봐. 네, 여기까지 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갈게요.